안녕. 오늘은 제가 빨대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제가 빨대를 한번 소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여러 종류의 빨대가 있어요. 여기 이거는 되게 길어요. 이거는 하트문이고요. 이거 주황색깔이 아주 길게 늘려져요. 이게 보통 빨대가 정말 길죠? 구분선이 있고요. 이거를 핀 다음에 다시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른 것들도 다 똑같아요. 제가 무늬 있는 거는 다 써가지고 그러면은 아, 그건 안 되네. 자, 먼저 색깔을 소개해보겠습니다. 분홍색 있고 노란색 있고 노란색도 있고요. 주황색도 있고요. 연두색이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의 빨대를 한번 해보, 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거 주황색이에요. 제가 왜냐하면 주황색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벨과 함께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